정체불명의 글리치에 의해 만화 세상이 지배당하고 만화 캐릭터들이 부패한 좀비 같은 형태로 변형되고 말았다. 피비라는 교육 만화의 캐릭터가 이 세상을 구하기 위해 만화를 이동해가며 괴상한 존재와 싸우는 영웅이 된다. 보프도 만화 캐릭터를 만나러 갔다가 이상하게 변한 캐릭터들과 싸우게 되는데.
쉐기, 쉐기도 오래된 만화 캐릭터인데 글리치한테 당한 건 아니겠지? 걱정된다. 그래도 쉐기는 우주에서 가장 강한 남자인데 당했을 리 없어. 쉐기!
안녕, 친구.
대체 이게 무슨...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모두 합쳐져 하나가 될 거야.
으악! 이렇게 당할 순 없어. 쉐기를 구해야 해. 겨우 이기고 도망쳤어. 노래에서 이긴다고 글리치가 풀리진 않나봐. 어, 그런데 여긴 교실? 어, 잠깐. 쉿, 조용히. 조용히! 정말 이상한 수업이었어. 그런데 괜찮은 걸까? 어드벤처 타임 만화 주인공은 핀과 그리고 제이크. 제이크! 아, 도망쳤어. 도망쳤어. 이제 어떡하지? 나도 이대로 살아갈 수가. 어, 피코? 여기 있었구나. 내 친구 피코한테 도와달라고 해야겠어. 피코, 너까지 당하다니. 안 돼! 하, 피코까지 저렇게 당했을 줄이야. 피코의 학교 출신이라 그런가? 이러다가 프나펑 세상까지 위험하겠어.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알아봐야지. 여기 보면 뉴스에 뭐라도 나와 있을 거야.
속보, 정체불명 글리치, 카툰 네트워크 만화를 지배 중.
여기 있다. 이걸 보면
속보, 이 제목을 본 당신, 클릭하지 않으면 엄청난 일이.
아, 너무 궁금해. 어쩔 수가 없어.
클릭한 당신, 만 번째 클릭한 당첨자가 되셨습니다. 지금 당장 좋아요를 누르면 오늘 당신에게 엄청난 행운이 쏟아집니다.
에이, 이게 뭐야. 진짜 큰일 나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행운이 쏟아진다니까 좋아요를 누르고.
만화 세상을 무섭게 집어삼킨 글리치는 아직도 정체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남은 생존자도 몇 명 남지 않은 상황. 양웅 피비의 도움으로 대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사를 보고 있는 생존자가 계시다면 피비를 찾아 피비 동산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이거야. 피비 동산으로 가야겠어. 어, 이곳이 피비 동산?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정말 평화롭다. 피비를 찾아서 치료법을 아는지 물어보는 거야. 그리고 쉐기, 핀, 제이크, 피코 모두들 치료해서 다시 이렇게 평화로워질 거라고. 어? 저기 누가 있어. 피비? 후, 이런 평화로운 곳에서도 나타나는구나. 조심해야겠어. 피비가 있는 곳이 분명 이 근처일 텐데. 피비! 피비!
안녕, 너 레귤러 쇼라고 하니?
어, 만화 아니야?
오, 내가 거기 주인공인 모디카이야. 같이 놀래? 땡땡이도.
으아! 피비를 찾아야 해. 이러다 죽겠어. 만화 캐릭터가 너무 많다고. 피비!
넌 누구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얼굴인데? 게다가 머리에 그건...
아, 저기 저기 난 빅보프라고 해. 프나펑에서 왔어. 뉴스에서 널 찾아가라고 하길래.
어, 그래. 아직 포기하지 말자. 사랑의 힘으로 잘 해결될 거야.
노래의 힘은 어때? 난 노래하는 거 좋아해서.
노래? 그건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해볼래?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글리치가 사라졌어.
너한테 특별한 능력이 있나 본데. 너랑 노래하니까 좋아진 것 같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그럼 당장 시험을 보러 가자.
어, 어디로?
쟤는 스티븐 유니버스의 주인공 스티븐 코츠 유니버스야. gem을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능력을 쓸 수 있어.
아, 알아. 스피넬. 스티븐 유니버스의 악당 스피넬이랑 싸웠었어.
알고 있다니 잘 됐네. gem으로 방패를 소환하거나 비눗방울 보호막을 쓸 수도 있어. 그럼 당하지 않게 조심하면서 가보자고.
어, 어, 어. 아니, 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왜 여기에 있지? 얘, 얘는 또 왜 이래?
스피넬이 돌아왔어. 치료됐다고.
이상하다. 이상하잖아. 뭔가 검고 징그러운 게 나를 집어삼킨 것 같았는데.
그래, 스피넬. 만화 세상에 글리치가 들이닥쳐서 모두를 집어삼켰어. 다들 글리치에 감염되고 말았지. 우리 방금 같이 노래했어. 그랬더니 치료된 것 같아. 정말 다행이야.
뭐? 겨우 노래 하나 불렀다고 모든 게 괜찮아진다고? 그게 말이 돼? 뭐, 이 만화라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런데 그렇다고 하면 얘는 왜 계속 이러고 있는데?
어... 글쎄, 노래 부른다고 다 괜찮아지는 건 아닌가? 어, 왜 그러지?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닐까?
기다리다가 우리가 죽겠는데?
잠깐, 공격하려는 것 같은데 도망쳐!
으아!
우와! 아! 여긴 내가 막을게. 너네는 먼저 가.
고마워. 여기는 어디지? 바다에 빠진 것 같았는데 설마 여기도 글리치가 있진 않겠지? 안 돼, 스폰지밥 정신 차려. 아, 글리치에 감염되면 폭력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 어떡하지? 노래도 안 통하고.
해파리 두 마리가 있네.
우린 해파리가 아니라고. 일단 도망가자, 피비.
좋아, 큰일 나겠어.
핑핑아, 꼭 구하러 올게. 조금만 기다려줘.
야오.
피비, 이대로는 도망만 다녀야 할 거야.
그건 그래. 어떻게 해야 이 상황을...
많이 지쳐 보여. 하긴 지금까지 글리치랑 계속 싸웠을 테니까 여기서 잠깐 쉬고 있어. 내가 잘 아는 친구가 있어. 내가 아는 캐릭터 중에 가장 멋진 캐릭터야.
그래, 고마워. 또 누가 살아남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다녀와.
응, 피비, 이따가 만나. 소닉이라면 도와줄 거야. 게임 캐릭터잖아. 어, 만화도 만들어진 적이 있긴 하지만 많은 적들을 물리쳐 봤을 텐데 설마 감염되진 않았을 거야. 소닉, 소닉 도움이 필요해. 하, 하, 소닉까지 감염됐을 줄이야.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그래도 어쩌면 마진 소닉보다는 나을지도. 그런데 열심히 도망치려고 달리다 보니까 이곳은 전에 레귤러쇼 아냐고 물어본 모디카이가 일하는 공원이잖아. 대체 여기가 어떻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지? 음... 이게 뭐람? 길이 이렇게 연결돼 있다니. 만화 세상은 참으로 이상하단 말이야. 그럼 저쪽엔 또 뭐가 있지? 어, 뭐야. 새상놀이터 재밌겠네. 이따 와서 봐야지. 좋아. 어쨌든 여기 있던 모디카이는 괜찮을까? 다른 감염된 친구들이랑 다르게 말도 하던데 그럼 상태가 괜찮을지도?
안녕, 너 레귤러 쇼라고 하니?
어, 모디카이? 주인공 모디카이잖아. 나랑 저번에 노래한 거 기억 안 나?
그래, 그럼 우리 친구지. 친구끼리 같이 놀자.
으아!
그 시각 피비는 이렇게 쉬고 있을 수만은 없어. 또 누가 감염될지도 모르는데 나도 누군가를 찾아볼 거야. 힘들고 지친 몸을 이끌고 다시 누군가를 찾아 나서기로 한 피비. 그러다 어떤 실험실에 도착하는데
안녕, 난 파워퍼프걸. 버블이라고 해. 어, 당신은 누구? 저랑 조금 닮은 것 같은데요.
짧은 양갈래 머리에 작고 아담하고 멋져요.
보프에게 배운 대로 노래했더니 살아남았어. 게다가 감염이 풀리다니. 버블, 지금 세상은 글리치로 가득 찼어요. 세상을 구해야 해요. 같이 이 사람을 찾으러 가는 거 어때요?
어? 이 사람 알아요. 여기 뒤에 있는 빨간색 여자. 벅스버니가 숲으로 데려가는 거 봤는데.
네? 여자친구 같던데.
안 되겠네요. 제가 바로 날아가서 알려주고 와야겠어요. 그럼.
아, 아니, 나도 데려가. 버블에게 걸프에 대한 소식을 듣고 걸프가 있다는 숲으로 달려간 보프.
진짜 걸프가 쓰러져 있어. 걸프가 그럴 사람, 아니 악마가 아닌데. 걸프를 구해야 해. 당장 상대해주마, 벅스버니. 아, 아니 아니 노래로 상대해준다고. 다가오지 마.